안녕하세요. 2023년 7월 11일 한국 주식시장 10분 요약해드리는 빡개미입니다. 오늘 저희 코스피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다행히도 어제 저점을 지켜주면서 오늘 갭상승하면서 바로 하락하지 않고 바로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코스피랑 똑같이 상승으로 마무리됐는데요. 코스닥은 2% 정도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그래도 하락을 잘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어제도 미장이 3일 정도 연속 하락하다가 오늘 어제 상승으로 마감된 모습으로 저희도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피는 10조 정도 들어왔고 외국인 기관계에서 조금 들어오는 모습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8조 8천억 정도 들어왔는데 외국인 기관계에서 그래도 외국인이 조금 들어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이 좋았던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시면 <clears throat> 상한가가 지금 한 개 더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삼화전자가 오늘 페라이트 관련으로 올라갔습니다. 페라이트 소재 부품 본격 생산한다는 독점 공급한다는 이슈로 오늘 상한가 갔는데요. 삼화전기랑 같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게 강하게 올라가지는 않았고요. 오늘 삼화전자랑 삼화전기만 조금 시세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웰바이오텍, 이게 지금 동시호가의 상한가로 지금 마무리될지 아니면 풀릴지 정확하지는 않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상한가 마감인데 웰바이오텍도 마찬가지로 오늘 뉴스 나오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짐바브웨 정부로부터 리튬 원석 수입 허가 획득했다는 소식이 있으면서 오늘 강하게 올라갔는데요. 오늘 죄송합니다. 오전에 상승을 줬다가 오후에 다시 올라오는 모습으로 매매를 했는데 그렇게 좋게 매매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초광물 수출 규제법 예외적으로 이뤄진 최초의 허가인 것으로 전해졌다고 이렇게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는데요. 광물 쪽으로 올라갔는데 오늘 리튬 테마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한전산업은 오전에 바로 상한가 갔다가 풀렸는데 바로 상한가로 닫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원전으로 지금 원전 이슈 있죠. 그래서 사절단 이슈가 있는데 신규 원전 건설 검토 방침 이런 뉴스도 있었고, 그리고 우간다와 원전 협력 이런 소식이 계속 나오면서 오늘 원전 테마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DX가 오늘 지금 이게 상한가로 마무리될지 아니면 지금 24,500원에 지금 마무리가 될지 정확하지가 않는데요. 이게 오늘 거래대금 거의 1조 가까이 터졌습니다. 9,500억 정도 들어왔는데요. 오늘 보시면 프로그램 매매만 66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엄청나게 프로그램에서 엄청나게 사면서 상승으로 올라갔는데요. 지금 이게 상한가로 마무리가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26,650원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지금 24,450원에 지금 체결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느가 오늘 상한가 갔다가 풀렸는데, 본느는 화장품 관련으로 화장품 쪽이 지금 실적이 좋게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기대감으로 올라간 것 같고요. 테라사이언스는 지금 현재 뉴스 나왔는데 이것도 보시면 뉴스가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뉴스가 없었는데 이전 뉴스를 제가 보고 있었는데 7월 3일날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유한공사와 리튬 공급계약 체결했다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리튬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오늘은 리튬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튬으로 간 것 같은데 테라사이언스도 오늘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오늘 프로그램이 160억 정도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리튬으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양이랑 오늘 포스코DX가 거래대금을 다 들고 갔는데요. 금양이 오늘 1조 나오면서 총 21%로 상승 마감했는데요. 투자 경고 먹으면서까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21%로 올렸는데 오늘 거래대금은 1조 정도 들어왔고 프로그램 매수는 550억 정도 지금 마지막에 끝난 모습이고요. 그리고 큐라티스가 오늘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는데 뉴스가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이것도 뉴스가 없네요. 이게 바이오 쪽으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펩트론은 바이오 치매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TFE는 오늘 이것도 뉴스가 없네요. 그 반도체 장비 관련 종목인데요. 뉴스가 따로 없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관련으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진이 오늘 장 마지막에 11,000원 회복하면서 끝났네요. 오늘 한신기계랑 그리고 한전산업, 우진 이렇게 같이 올라왔었는데요. 지투파워가 원래 많이 올라왔었는데 장 마지막쯤 되니까 한신기계가 많이 떨어지고 우진이 많이 올라오면서 2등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오늘 에너지 관련으로 올라갔습니다. 보시면 방위사업청과 지금 3천억, 4천억 정도 되는 전투체계 공급계약과 지금 기간통신사업자 등록 이런 이슈가 있었네요. 그래서 오늘 원전 테마랑 리튬 테마 보시면 됐었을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손실입니다. 그리고 필옵틱스가 지금 금요일날 아마 상장되는 필에너지 관련으로 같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그것도 포함이고 삼성 SDI 합작 공장 구축 소식으로 오늘 올라갔습니다. 제가 봤을 땐 필에너지 때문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으로 금요일까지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고가 부근이고 계속 상승하네요. 대신에 오늘 거래대금이 1,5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홈캐스트가 지금 어떤 걸로 올랐는지 정확하지가 않네요. 그리고 교보 14호 스펙이 오늘 20%까지 올라갔다가 16%로 상승 마무리된 모습이고, 삼화전기랑 삼화전자 이렇게 같이 올라갔는데요. 삼화전기도 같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STI는 반도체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신기계는 확실히 매물대가 엄청 많아서 이렇게 하락하다가 한번 오르니까 물려있던 분들이 다 던져서 그런지 오늘 상승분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나마 좀 차트가 좋은 우진으로 매매를 했는데요. 진짜 이상하게 매매했습니다. 보면 여기 밑에서 잡아서 위에서 팔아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는 잘 팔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갈 줄 알고 많이 모았는데 안 가서 약손절로 끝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앞쪽에서 제가 손절을 많이 하는 바람에 여기서 손실이 제일 크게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리튬 테마랑 그리고 보시면 원전 테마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원전 테마가 끝나지 오늘만 상승하고 끝날지 아니면 내일이나 이번 주까지 상승분이 나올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제일 강했던 건 리튬이 제일 강했기 때문에 리튬 쪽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손실이 큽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늘 DX를 다른 매매를 많이, 다른 종목을 매매를 많이 해서 오늘 손실이 많이 큽니다. 유신은 장 마지막쯤에 좀 올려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웰바이오텍 이것도 매매를 여기서 매수를 잘했는데요. 여기서 너무 흔들어서 팔았는데 상한가까지 갔는데 상한가에서도 많이 못 팔았습니다. 그리고 지투파워도 오전에 했었는데 바로 안 가서 팔았고, 여기 한 주 정도 남겨놓은 거 팔았고, 오늘 이거는 의미 없는 매매고, 오늘 제일 손실이 컸던 우진에서 제가 손실이 제일 컸습니다.
장 마감됐습니다.
이 앞쪽에서 우진으로 조금 승부 보려고 했던 것 같네요. 그래가지고 오늘 포스코디엑스랑 제일 좋았던 거를 많이 못하고, 이것도 슈어소프트 테크도 오늘 원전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금양도 매매를 했는데, 이게 이렇게 올라갈지 너무 높은 자리여서 진짜 짧게 짧게 하려고 했었는데요. 짧게 짧게 끊어가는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워낙 너무 흔들어가지고 이것도 못했고, 성우하이텍도 오전에는 포스코디엑스가 굉장히 올라갈지 정확하지가 않아서 성우하이텍이랑 금양 이렇게 매매했던 것 같고요. 필옵틱스는 그냥 매매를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의미 없이 매매했습니다. 포스코디엑스는 지금 요렇게 매매했는데요. 여기 앞전 여기까지는 수익이 잘 났습니다. 한 4% 정도, 한 4% 정도 먹었던 것 같네요. 여기서 그냥 4% 정도 먹었는데 여기서 날리고 여기서 조금 날리고, 그래서 오늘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엠텍도 2등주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했는데 안 가서 바로 잘랐습니다. 여기는 한 주. 그래서 오늘 이상한 매매를 많이 해서 여기서도 코스모화학도 오전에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했었는데 조금 의미 없이 매매했고요. 테라사이언스를 여기서 매매했는데 이 상승분을 못 먹고 그냥 제 본전가, 그러니까 매수가 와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좀 의미 없는데 오늘 이상한 종목에서 노는 바람에 손실이 많이 났습니다. 오늘 포스코DX 그리고 금양에서만 매매했었더라도 아마 수익이 크게 났을 텐데 아쉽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